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아멘. 고사성어 가운데 증삼살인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공자에게 증삼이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참 신실한 제자인데 그는 어머니에게 효자로 소문이 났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증삼이 어머니가 베틀에서 베를 짜고 있는데 동네 한 사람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오면서 증삼이 어머니에게 증삼이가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이 증삼이 어머니는 증삼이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 착한 사람인지를 알기에 내 아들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고, 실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아주 귀등으로 들었습니다. 믿질 않았죠. 근데 조금 있다가 한 친척이 뛰어들어오면서 증삼이가 사람을 죽였답니다 라고 말해요. 그때도 이 어머니는 실없는 얘기한다고, 우리 증삼이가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런 아이가 아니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을 합니다. 근데 또 조금 있다가 또 한 사람이 달려 뛰어오면서 증삼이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러니 증삼이 어머니 빨리 피신하십시오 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살인죄를 저지르면 가족들까지도 벌을 내렸거든요. 근데 이 세 번째 사람 이야기를 들은 증삼이 어머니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막 당황하고 불안해하는 거예요. 얼굴이 사색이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증삼이가 들어와요. 증삼이가 들어와서 사색이 되어 있는 어머니 얼굴을 보거든요. 당황하는 그의 얼굴 빛을 보거든요. 그때 증삼이가 어머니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공부를 마치고 집으로 오는데 살인사건이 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살인자가 저와 똑같은 이름, 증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사람을 죽인 것으로 그렇게 착각을 하더라고요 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증삼이 어머니의 얼굴에 화색이 돌면서 나는 네가 그런 일을, 그런 극악무도한 일을 저지르지 않을 거라는 것을 분명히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사람이 나에게 와서 네가 사람을 죽였다고 그렇게 말을 하니 내 마음도 한순간 이처럼 흔들려서 당황하게 되었다. 정말로 사람들의 말이라는 것은 무서운 거구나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사회에 가짜 뉴스가 참 많아요. 누군가가 없는 이야기, 거짓 이야기를 꾸며서 퍼뜨립니다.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사람들은 그냥 재미로 하지를 않아요. 재미로 한다고 해도 이것은 잘못된 일인데 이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그 사람들의 뒤를 보면 그 사람들은 이 가짜 뉴스를 통해서 어떤 이익을 취합니다. 금전적인 이익을 취하든 아니면 집단 이기주의적인 어떤 이익을 취하든 자기의 이해관계 속에서, 자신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가짜 뉴스를 만들어서 퍼뜨립니다. 특히 요즘은 유튜버들이 영향력이 커졌잖아요. 이 유튜버들이 자기들의 유불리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집단 이기적인 그러한 생각 속에서 가짜 뉴스를 막 퍼뜨립니다. 어떨 때는 이 유튜버들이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유튜브의 접속자들이 많아지면 그것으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가짜뉴스를 만들어 퍼뜨리기도 합니다. 정치인들은 자신들의 집단을 보호하거나 아니면 권력을 쥐기 위해서 상대방을 한쪽 코너로 몰아가기 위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립니다. 못된 짓들입니다. 악한 짓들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거짓을 말해서, 가짜 뉴스를 말해서 잠깐의 이익은 순간적으로 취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가짜 뉴스를 말하는 사람의 내면의 세계가 병들고 무너집니다. 조금의 경제적인 이익을 취했을지 모르지만 그 이익은 곧 큰 손실로, 멸망으로 피폐됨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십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구 계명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구 계명이 이거지요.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마라. 내 이웃을 향해서 거짓 증거하지 마라. 어떤 힘 있는 사람 편에 서서도 거짓 증거하지 말고 약한 사람을 두둔하기 위해서도 거짓 증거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해라. 그 말이에요. 거짓은 상대방을 죽일 뿐만이 아니라 결국은 내 영을 죽이는 행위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여기에 풍설, 떠도는 이야기예요. 떠도는 소문이에요. 이것을 퍼뜨리지 말라. 이것을 만들어서 퍼뜨리지 말라. 거짓을 만들어서 떠버리지 마라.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말에는 축복의 말이 있고 저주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곧 말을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의 인격 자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 속에 상대방을 아프게 하고 거짓을 말해 그 관계를 깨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피폐해지는 일이 없이 도리어 언어를 가지고 말을 가지고 내 영을 다듬고 세우는 소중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웃을 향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상대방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곧 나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것인 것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내면의 세계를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세울 수 있는 소중한 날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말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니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